사평역에서 곽재구. 막차는 좀처럼 오지 않았다. 대합실 밖에는 밤새 성인이 쌓이고 흰보라 수수꽃 눈 시린 유리창마다 풋방난로가 지펴지고 있었다. 그문처럼 몇은 졸고 몇은 감기에 훌럭이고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며 나는 한 줌의 풋밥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내면 깊숙이 할 말들은 가득해도 정색의 손바닥을 불빛 속에 적셔두고 모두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산다는 것이 때론 술에 취한 듯 한 그룹의 굴비 한강주위의 사과를 만지작거리며 기항하는 기분으로 침묵해야 한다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었다. 오래 아른 기침 소리와 쓴약 같은 입술 담배 연기 속에서 싸르륵 싸르륵 눈꽃은 쌓이고, 그래, 지금은 눈꽃의 화음에 귀를 적신다. 자정 넘으면 낯설음도 뼈아픔도 모두가 서론인데 단풍잎 같은 명잎에 차창을 달고 밤열차는 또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며 나는 한 줌의 눈물을 불빛 속에 던져 주었다.